행렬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멘트를 하자면은 오늘이 사월 이십팔일, 오늘은 바로 어, 우리의 민족의 구국 영웅이자 세계 리더십의 역사의 롤모델로 손꼽히는 분 이순신 장군님 충무공 탄신일인데요. 아, 충무공께서는 천오백사십오 년 우리는 애민 정신으로 충무공을 길이 길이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충무공의 탄신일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내가 강남 한번 스타일 하세요. 네. 자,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Thank you. 마이크 좀 주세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한번 하시고. 네, 하나, 둘, 셋. 자, 조금 더. 액션. 멸치. 동영상 찍습니다. 멸치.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를 이쁘게 해야죠. 오케이.
임명장. 귀하를 한국한복협회 정관에 의거하여 예술단장으로 임명하며 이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 한국한복협회 이사장 황신애. 네, 여러분들 박수 주십시오. 정말 열심히 활동해 주신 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삼복더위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이순신 장군님께서 너무 우리를 사랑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제 얼굴이 빨갛게 다 데웠어요. 지금 너무 날씨가 더워서 여러분들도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우리가 이 일 년에 한 번씩 꼭꼭 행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행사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이순신 장군을 항상 늘 그리면서 세계에 알리면서 우리 후손들한테라도 이렇게 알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한 십 년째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어, 인사말을 한 번씩 다 듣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 늘 사랑하고 일 년에 한 번씩 꼭꼭 뵙도록 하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사를 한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박성준 국회의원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성준 국회의원입니다. 오늘이 그 이순신 장군의 탄신일이죠. 사백칠십구 주년이 됐다고 하더군요. 어, 이순신 장군은 어, 우리 역사에 가장 뭐 민족의 영웅이면서 또 하나는 이제 상징적 의미가 어, 우리가 위기일 때 그 위기 극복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표본 모델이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어, 우리에게는 또 우리 중구에게 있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의 태어난 곳이고 또 상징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런 행사들을 더욱더 앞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될 큰 어, 우리의 의무이자 또 책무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더욱더 응원하겠고요. 열심히 하면서 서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주십시오. 네, 최태영 총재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이 이순신 장군 탄신일입니다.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한복협회에서 매년마다 이렇게 행사를 해주는데 이렇게 많은 관중들이 오기는 처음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두 시부터 행사를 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행사가 시작되니까 여러분들 시간 나시는 분들은 여기서 행사를 해주시고 또 우리 임원들은 오늘 한복협회에서 어, 많은 행사가 있으니까 잘 해주시고 오늘 하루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대한황실문화재단 재단의 이사장님 김광을 이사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인사말 좀 한번 해주십시오. 마이크 이쪽으로 주세요. 네. 여기서 해주십시오. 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황실전통문화재단 김광을 이사장입니다. 오늘 더운 날씨에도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축하의 행사를 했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가정마다 행복이 깃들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기아를 충무, 충무공으로 하사하노라. 대한민국 황실전통문화재단 총재 김광을 배상.
신랑 출! 자, 신랑의 입장으로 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신부 출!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귀빈 함께 신랑 신부 인사! 태아의 손을 씻는 정수 해드립니다. 자, 깨끗이 손을 닦는 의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신부 신랑에게 큰절, 아들, 딸을 많이 낳으라고 낳아달라고 절을 합니다. 신랑 절. 숙모님이 술 두, 두 잔을 따라서 잔을 각각 신랑 신부에게 드립니다. 자, 하늘에 고합니다. 술잔을 높이 올려서 하늘에 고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의 맹세로 술을 드시, 자, 술을 드립니다. 자, 표주박을 숙모님은 높이 올려서 하늘에 고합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됐음을 하늘에 올립니다. 표주박은 본래 하나입니다. 하나로. 자, 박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부모님도 덮으시고 숙모님께서 엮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였던 표주박과 청실 홍실이 두 개로 나눠 있다. 마음가짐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신랑 신부 하느님께 큰절. 하늘놀이에 서주시고요. 예. 자, 자, 박수 치고 흔들어 봅시다. 무서운 우리가 오늘 신랑 신부가 함께 오늘 내려서 아주 시원한 태어났던 의식입니다. 자, 신랑이 절대 뺏기지 마세요. 자, 예. 주작가방에, 아유, 못 뺏어왔습니다. 절대 뺏기지 마세요. 자, 주작가방에, 예. <laughs> 예. 어, 박수. 자, 시어머니. 무서운 시어머니가 나왔습니다. 자, 신랑 신부 아들 딸 많이 나오고 대출합니다. 아, 아들 딸을 많이 낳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아들 여섯, 딸 여섯, 열두 명. 예, 좋습니다. 아주 행복하게 아들 딸 낳고 잘 사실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세요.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자, 멸치. 다시 한번 멸치. 한 번 더 멸치.